예, 대추나무인데요. 사과 대추나무요. 예, 그 앞에 와 있는데, 어, 가지들이 이제 유인을 해줘서 아주 모양들이 아주 잘 동서남북으로 잘 빠졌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햇빛도 잘 받고 지금 이제 낮이라서 해가 이제 잘 비치는데 바람도 아주 잘 통하고 햇빛도 다 가지에 골고루 받아서 이렇게 이제 사방팔방으로 아주 가지 모양들이 아주 예쁘게 지금 딱 자리를 잡았는데요. 지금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보니까 이렇게 이제 곁순 가지들이 이제 나와서, 이 곁순 가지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지금 예, 나무들이 이제 굵어지고 있는데요. 꽃이 이제 피고 있습니다. 예, 이제 장마 기간이 왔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그, 그 열매순 가지로 딱 나온 것들은 이제 꽃이 이제 한창 먼저 폈고 일 차 폈고, 지금 이제 어, 한참 또 이제 장마 기간에 이제 곁순 가지에서 나온 것들도 이제 지금 꽃이 피고 이제 수정을 할 텐데요. 벌써 이렇게 대추나무 옆에 와 있으면 이 꽃향기가 나요. 예, 꽃향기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 하순, 이제 초, 칠월 초순 정도로 가면 이제 마지막 끝에 이렇게 이제 끝부분까지에서 나온 요 순, 곁순가지에서 이제 꽃이 필 텐데요. 여기 얘네가 이제 아마 끝까지 오래 갈 겁니다. 얘네가 어, 끝까지 또 버텨줘야, 예, 가을에 이제 잘 매달려 가지고 떨어지지 않고 낙과 없이 어, 될 텐데요. 아직도 이렇게 지금 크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제 인제에서 막 나와 가지고 순 인제 뭐 보여 이제 나오는 애들은 아직 꽃 필 시기가 아직 아니죠. 얘네가 이제 마지막으로 꽃이 필 건데, 얘네는 이제 조금 더 크면 이제 이제 곁순들이 좀 더 나와서 요런 애들은 마지막으로 아마 삼 차 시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꽃이 필 텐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보면 꽃이 이제 피고 있죠. 예. 이제 수정이 이제 잘 되면 뭐 그래도 좀 이제 매달려 있을 건데, 어, 요런 애들은 이렇게 이제 맨 처음에 이렇게 열린 애들은 어, 수정이 돼도 아마 나중에 열매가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오래 못 갈 거고, 이렇게 이제 새순 가지로 나오는 애들, 이렇게 새순 가지를 받으면 이렇게 새순 가지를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곁순 가지들이 얘네도 되게 신기한 게 동서남북으로 나요. 되게 굉장히 위로, 옆으로, 또 옆으로, 밑으로, 옆으로. 자기네가 또 햇빛과 바람을 잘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사방팔방 잘 나, 나는 경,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가지 유인을 안 해주고, 안 해주거나 곁순치기를 잘 안 해주면은 막 가지들이 뭉쳐 있죠. 예. 그래서 서로 뭉쳐 있어서 어, 수정도 잘 안 되고, 수정이 돼도 바람이나 햇빛을 잘 못 보니까 이제 나중에 또 우수수 떨어지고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바람을 잘 보게끔 이렇게 유인을 해주면 예, 햇빛을 아무래도 봐야 됩니다. 햇빛을 봐야 어, 수정이 이렇게 이제 되고 나면 이제 열매들이 나중에 끝까지 붙어 달아서 이제 맺히게 될 거고요. 어, 지금 이제 장마 기간이니까 이제 예, 장마 기간이라서 이제 물은 안 주고 있는데, 어, 소독은 좀 해줍니다. 요즘 농, 그 병충해 예방 이제 살충제, 살균제 섞어서 이 주에 한 번씩 해주고 있고요. 왜냐면 이제 지금, 어, 장마 기간에는 특히 이제 이 그런 병충해가 극성을 부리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좀 날 들, 햇빛이 날 때는 시간이 되면 이 주에 한 번씩은 소독을 해주고 있고요. 예. 아주 지금 모양이 잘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잘 열릴 것 같은데, 또 뒤에 있는 나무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것도 이제 뒤편에 있는 사과대추 나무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사방팔방 가지를 사방팔방 이렇게 좀 뻗게 해놨습니다. 저 위에 있는 거는 작년에 놨던 건데 올해는 죽은 거라서 이렇게 매달아만 놓고요. 어, 아무래도 이 대추나무는 뒤에 산이 있고 이게 좀 찍는 방향으로 우측 방향으로 해가 나기 때문에 가지들이 다 우측으로 뻗어 있어서, 예, 이렇게 좌측 방향에 있는 건 가지가 지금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지금 유인해서 키우고 있는 거고, 얘네도 지금 자 가지를 유인을 해줬습니다. 이제 색깔이 벌써 나무 색깔로 변해갔죠. 이렇게. 예. 파랬던 것들이 요렇게 파랬던 애들이 경화작용으로 이제 요렇게 이제 나무 색깔로 바뀌니까, 예, 이제 유인 작업을 조금만 더 해주고 나면 이제 더 이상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열매들이 이제 맺히면 이제, 어, 그 무게로도 이제 얘네가 또 이제 축 처지기 때문에, 지금 얘네는 이제 일 차 개화를 한 애들인데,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대추가 맺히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쪽에 보면, 예, 요거 요렇게 이제 대추가 수정이 된 애들인데, 이렇게 해서, 어, 끝까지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두고 봐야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대추가 이제 수정이 된 건데, 안, 안 되는 애들은 얘네가 노랗게 돼서 그냥 떨어져 버린다. 요, 요, 요 모양새가, 예, 노랗게 돼가지고 떨어져 버리는데, 아무래도 벌, 벌들이 이제 수정을 좀 잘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그냥 처음에 맨 먼저 열리는 열매순 가지는, 어, 별로 큰 기대를 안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곁순 가지에서 나오는 요런 애들, 예, 요런 애들, 예, 요런 애들이 이제 저는 이제 끝까지 이제 매달릴 거라고 보는데, 그래도 여기는 꽃이 많이 폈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정이 지금 계속 돼가고 있고, 예, 이렇게 좀 대충 모양이 이제 보이죠. 아직도 이제 꽃이 안 펴서 이제 몽글몽글 있는 것들이 있고, 예, 노랗게 돼서 아직 수정 안 된 것들은 떨어질 거고, 예, 지금 여긴 벌써 벌들이 오잖아요. 이렇게. 예, 벌써 이제 대추 꽃, 꽃 향기 냄새가 나니까 이렇게 벌들이 막 옵니다. 이쪽에도 오고. 이렇게 벌들이 많아야 수정이 잘 되고요.
이거 한, 한때는 진짜 벌이 없어가지고 저는 붓으로 막 일일이 다 찍어가지고 어, 이 수정을 시켜줬었는데, 어, 그렇게 안 하면은 정말 수정이 안 돼서 다 꽃이 떨어집니다. 요즘 워낙 뭐 그 꿀벌들도 없으니까 이제 난리인데, 이 뒤쪽 거는 앞에 거보다는 그래도 수세가 좋아가지고 꽃이 많이 핀 지금 상황이고요. 그래도 이제 이렇게 이제 늦게 나오는 곁순들은 아직은, 예, 아직은 이제 이렇게 좀 꽃망울이 이제 보이려고 하죠. 이런 애들은 한 몇 주 더 있어야 이제 꽃이 필 겁니다. 요게 더 커 나가야 되거든요. 요 가지가 이제 곁순 가지가, 어, 얘네처럼 이제 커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솔직히 요런데 요 가지 하나당 두 개씩만 열려도 요 새송, 요 곁순 가지에서 거의 열 개가 맺히게 되는 거죠. 열 개가. 두 개씩 욕심 안 부리고 두 개씩만 맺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냥 열두 개에서 열 개가 되는데, 그렇게만 따져도 가지마다 굉장히 많이 열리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끝까지 이제 매달린다고 하면은, 그래서 저는 욕심 안 부리고 그렇게 하려고 이제 가지치기도 해준 거고, 요거는 지금 인-, 이제 막 이제 순이 나-, 나오잖아요. 새순, 곁순들이 나오는데 꽃이 아직 안 폈습니다. 꽃이 안 폈기 때문에 얘네는 가장 마-, 마지막으로 이제 꽃이 필 거고, 이렇게 이제 몽글몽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예. 야, 여기 사마귀 새끼가 돌아다니네요. 예. 그래서 지금 얘네도 어쨌든 수형을 이렇게 좀 펼쳐놓고 햇빛바람을 잘 보게끔 해줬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수정도 잘 되고, 예, 열매가 잘 맺히게 됩니다. 지금까지 경험상으로는 이 가지치기를 제대로 안 해주거나 서로 막 겹치게 그냥 막 뭉쳐져 있으면, 가지들이 뭉쳐져 있으면 햇빛 못 보고 가지가 바람이 안 통하고 그러면 나중에 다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제 서로 부딪히지 않게 가지들이 조금 서로 이제 떨어져서 여유를 있게끔 해주면 좋고요. 이제 열매가 열리면은 또 이제 밑으로 막 가지들이 처지니까 또 위로 또 이제 잡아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은 이제 경화작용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한 내일 정도에는 유인추를 이제 풀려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또 이제 열매 걸리면요, 얘네가 또 처져요, 밑으로. 예, 어마어마하게 열-, 무겁거든요. 걔네가 또 비 맞고 그러면 더 무거워지고. 자, 이렇게 이제, 어, 사과, 사과 대추나무를 이제 봤는데, 어쨌든 수형도 좀 잘 잡아주시고 바람 잘 통하게 해서, 어, 다른 분들도 좀 많이 열매가 맺혔으면 좋겠네요.